지금 환율이 미친 듯이 폭등해서 국민들은 생활비가 어떻게 될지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 총재께서 뭐라고 했는지 보도에 따르면 청년들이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환율이 오른다고 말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국민이 몇만 원, 몇십만 원 해외 주식 산 게 원흉이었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지구온난화도 청년 때문, 미세먼지도 청년 때문, 길이 막혀도 청년 때문이라고 할 기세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정작 본인은 자녀를 해외 유학 보내면서 이십억이 넘는 돈을 달러로 송금했다고 합니다. 국민이 하면 환율 범죄자, 본인이 하면 고귀한 교육 투자라는 논리입니까? 국민의 송금은 환율을 흔드는 나쁜 행동이고 본인의 송금은 국가 경제에 일도 영향 없는 품격 있는 달러 사용이라는 것입니까? 이쯤 되면 정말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이 나라의 고위 인사들은 국민을 무엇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까? 국민에게는 책임을 떠넘기고 본인들에게는 특권을 적용하고 문제가 생기면 또 국민 탓을 합니다. 이게 나라의 경제를 지키는 지도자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특권층만을 위한 사적 집단을 국가라고 부르는 이상한 세계관입니까?